김성수의 생방송 Good Evening Korean 일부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주 어두운 사회에 정말 등불 같은 분이 오늘 나오셨습니다. 네, 이홍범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이렇게 이홍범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어느 분이시지 이제 하실 텐데요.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 이제 보니까 이제 동경대에서 정치학을 이제 전공을 하셨고요. 그다음에 하버드에서 문명과 역사 네, 연구를 하셨고요.
네,
그다음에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국제관계와 역사학 전공, 이제 박사학위를 여기서 받으셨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 헌팅턴 컬리지 칼리지의 학장을 역임하고 계신데, 지금까지 이제 많은 저서를 제가 이제 쓰셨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이렇게 특별한 저서, 이 아시안 이상주의라고 이거를 표현해야 되나요?
네, 네.
Millenarianism. 네, 이렇게 책을 쓰셨는데, 이 책에 쓰게 된 어떤 동기나 어떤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 그런 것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동의는 제 개인적으로 우리 한국의 역사 문명, 아시아, 그리고 구라파를 비롯한 아프리카, 전 세계적인 규모의 문명과의 비교관계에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는데, 최근에 그 하버드 대학의 교수들, 그리고 펜실베니아 대학 교수를 비롯한 소위 그 아이비리그의 교수들이 자기들은 서양권은 많이 알고 있는데 한국이나 아시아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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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계적인 규모를 통한 하나의 비교 연구를 좀 해달라고 부탁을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밀레라리안리즘은 학계에서도 새로운 용어 비슷해가지고 학자들 사이에도 어, 영어로 이야기해도 이해를 잘 못할 정도로 새로운 용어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새롭게 나온 영어구나.
예, 예, 예,
예전에 이제 월남전이 끝나고 났을 때 어떤 보트 피플처럼 새롭게 파생된 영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학계나 인류가 수천 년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 인간 사회를 갖다가 행복하고 평화로운 이상적인 사회를 만들 것인가 연구해갖고 활동을 해 왔습니다만 이렇다 할 만한 성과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런 면에서 이 소위 그 밀레나리안리즘이라는 이런 새로운 하나의 그 학문 분야가 지금 최근에 등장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정치학, 문명학, 역사학, 종교, 철학, 심지어는 이학과 자연과까지도 포함한 인간의 지혜를 갖다 총망라한 연구 결과를 갖다가 복합, 총체적으로 합쳐가지고 무언가 하나 더 좋은 학문적인 성과를 거둬보자.
네. 네. 네.
이러한 목적에서 그 밀레나리아니즘이라는 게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엇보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어떤 저서를 쓴 것도 굉장히 중요하시지만요.
네.
이 미국 주류 학계에서 이제 특히나 이제 뭐 대학이나 뭐 대학원 같은 곳에서 얼만큼 이 책을 갖다가 이제 인정하고 자기네들이 주의 깊게 보냐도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지금 방향은?
지금 저희, 제가 이 책을 갖다가 출판하기까지 에, 한 수년의 기간이 걸렸습니다만은 그동안에 계속 직접 만나기도 하고 전화를 통해 하고 연구도 하고 뭐 하면서 상당한 그 미국을 지배하는 소위 그 하버드, 펜실베니아, 프린스턴을 중심으로 한 아이비 리그 대학군의 그 교수들로부터의 실질적인 지지, 지지를 받으면서 이게 나온 것입니다.
네. 아, 네. 그렇죠. 네. 네. 오, 네.
예. 여기에 문명이나 종교나 철학 다양한 그 이론이 들어 있습니다만은 특히 그 한국 사람으로서 지역적인 면에서 저희들이 신경 쓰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최근에 그 중국 정부가 획책하고 있는 동북공정입니다.
네. 동북공정.
이 동북공정은 얼마나 어마어마한 그 규모의 예산을 가지고 나오고 있느냐면은 오 년 정도의 계획에 six hundred billion 달러니까 십억, 백억, 천억 달러의 예산을 들어가지고 지금 그 동북공정의 정책을 갖다가 취하고 있습니다.
예. 어, 네.
그 중요한 목적은 한국이 결국 와서는 중국의 식민지 속국이었다. 막 고구려를 비롯해 갖고.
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이거는 완전히 그 총칼보다 더 무서운 우리 한민족에 대한 선전포고라 볼 수 있고
네.
심각한 그 역사 전쟁이라 볼 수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사실 이제 문화를 갖다가 왜곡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 이제 어떤 고조선의 문화, 그다음에 고구려의 문화, 뭐 광개태왕도 자기네들의 어떤 그 문화 속에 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 동북공정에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역사의 말살로 인해 가지고 사실 우리는 어떤 문화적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 역사를 보면은 세계를 지배하는 강력한 민족은 보이지 않는 민족이나 국가의 전력이라 할 수 있는 역사를 제일 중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 멸망한 민족이라든지 후진 민족들을 보면은 우선 눈에 보이는 돈이나 정치적인 권력을 위해서는 열심히 소위 속된 말로 환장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보이지 않는 이 자국의 민족의 고유한 역사나 정신에 대해서는 이 뭐 금방 돈 생기고 밥 생기는 아닌데 뭐고 신경 쓰느냐.
네. 아, 네.
어, 그래가지고 결국 와서는 강력한 주 역사 정신 문화권이나 문명권에 그야말로 예속화되고 맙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남미 같은 게 보면은 소위 그 스페인 제국주의의 역사 정신의 정복 정책에 의해서 원주민들 싹쓸이 민족은 멸망해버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언어도 없어지고요.
예, 인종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네.
우리 미국만 보더라도 어, 일부 인종 집단을 보면은 어, 민족이라는 게 없습니다.
네. 그렇죠.
피부 색깔만 있습니다. 우리 한국이 근대 정치학적인 면에서 볼 적에 근대 민족주의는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한국인의 인간 집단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고차원적인 어떤 공통의 목표를 위해서 뭉치고 단결해갖고 민족과 국가를 통일하자 하면은 통일할 수 있는 정신적인 구심점이 없고 공통의 목표가 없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이 선진국가에서 볼 적에는 한국은 이 조금 미개한 인종들이다.
아.
결국 와서는 돈이나 벌하고 정치 권력이나 추구하지만은 보이지 않는 민족의 위대한 전력인 역사 정신을 갖다가 중시하지 않는, 중시하는 민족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동양 삼국 중에서 제일 못난이가 이거 한국으로 이거 평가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 굉장히 부끄럽게 그지가 없는 그런 현실이죠.
예. 예, 그러니까 자력으로서는 도저히 이거 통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민족이 아니다.
예. 네.
그리고 한국 사회를 보면은 자기들끼리 모함하고 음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국 사람한테 이상한 이야기나 있는 말 없는 말 해갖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도 속으로 우리 한국 사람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속으로 웃고 있는 사람들이 적지 않이 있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볼 적에 우리 한국 민족은 위대한 선조와 위대한 역사 정신을 갖고 있고 개개인적으로 상당히 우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저희들은 이러한 우리 한국인들의 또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많이 있는데 애국의 학계와 출판계, 언론, 정계에서는 우리 한민족에 대한 이미지는 그렇게 문명화된 민족으로서는 평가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현재 미국의 아이비 리그를 중심으로 미국 학계를 지배하고 있는 삼 대 책이 있습니다.
네.
동아시아에 관계된 책 중, 역사책 중에서 스탠포드 대학, 펜실베니아 대학, 하버드 대학에서 어, 나온 책입니다만은 거기에 보면은 이 삼 대 책의 공통점은 한국이 미개하고 약소하기 때문에 힘이 없는 민족이기 때문에 근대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다.
네.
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미국은 미개한 하와이 원주민들과 필리핀에게 소위 그 문명과 평화를 전달하기 위해서 평화적인 진출을 했다. 아. 평화를 위해 진출했다. 마찬가지로 일본 또한 미개한 한국인들을 갖다가 문명화시키고 평화를 주기 위해서 일본이 한반도에 진출한 것이다. 이 이론이 지배적입니다.
아.
이러한 이론을 배운 학생들이 대통령도 되고 국무장관도 되고 중앙정부의 요인도 되고 언론계 지도자 되고 지금 이 미국을 지배하고 있고 이러한 학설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또 놀라운 사실은 유명한 그 주간지인 타임지를 보면은 타임지를 만든 또 모 출판회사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세계적인 출판사가 발행하는 세계 역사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명백히 한국은 고대는 중국의 식민지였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그 한국의 역사를 삼국 정도, 이만 조선 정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그 웹사이트나 이런 데 가서 들어가 보면 말입니다.
네.
한글이 누가 만드느냐? 중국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만드는데 공헌해 가지고 중국의 한자를 중심으로 해서 한글이 나왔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럼 우리 한국의 학계와 정계, 언론계 상당수 지도층이 이 사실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그게 제가 좀 의구심을 품지 않을 수가 있, 없습니다.
사실 이제 이 한국, 저희 이제 조국이지만 이제 근대화 사회로 오면서 사실 어려운 격동기를 참 많이 겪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화적인 것이 많이 떨어지게 되고 정말 일단 뭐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보니까 사는데 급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것을 잃은 것도 또 사실이지만 요즘에는 또 우리 것 찾기 운동도 굉장히 또 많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시기적으로 지금 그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중국이 동북 공정을 하는데 천문학적인 돈을 쓰면서 왜 역사를 갖다가 중국화 시키느냐.
네.
이것은 그 중국의 지도자들이 수천 년을 통해하고 역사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만주족이 멸망한 것도 정치, 군사, 경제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군사, 정치, 경제력을 지배하면서도 중국은 역사 정신주로 만주족을 지배했기 때문에 만주족이 멸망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연구한 바에 의하면 만주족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네, 만주족이라는 그 누르하치가 어디서 태어나는 백두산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한국 사람들이 많이, 조선족이 많이 살고 있지만은 옛날에는 더 많이 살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성도 거기 애신강나, 신라를 사랑하고 기억하자는 성으로 했습니다.
아, 네.
중국말로 뭐 아이진, 아이싱 젤러라 하지만은 우리 한국말로는 애신강나.
예.
그러니까 우리의 학자들의 상당수가 누르하치가 한국의 우리의 조상이라는 것도 지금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도 연구를 하면 우리 한국 사람이 만든 겁니다.
음.
좋은 예로서 중국 사람이 출입이라 할 적에는 출러 해가지고 발음이 바깥으로 다 빠져버립니다. 근데 우리 한국 사람은 출입해가지고 의미하고 발음이 통합니다.
그렇죠. 예. 네.
출, 발음이 나오고 입하면 다 씁니다.
들어가게 되고, 예.
일본 사람들도 스스유 해갖고 대하이라고 하지만은 한자 발음 그대로 하게 스스유 하는데 발음이 전부 다 빠져버립니다. 이런 게 한두 가지 아닙니다.
네.
그럼 우리가 조금만 머리를 써가지고 연구를 하면은, 아, 우리의 조상들이 한자도 만들고 나아가서 공자님도 우리 한민족이고 중국을 만든 삼황오제가 중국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고 어, 이런, 이런 내용이 이 책에 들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이걸 미국의 학계가 이제 인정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고대는 중국의 식민지, 근대는 일본의 식민지, 현대는 못난이가 되었고 분열 잘하는 민족이 되었고 남북 통일도 못 이루고 있다.
네.
이런 이미지를 완전히 밑바탕에서 전복시하고 백팔십 도 이미지를 전환시킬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 이 Asian Millenarianism의 부분적으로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아시안 이상주의라는 책이 정말 굉장히 중요한 책이라는 건 이제 우리 박사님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 어떤 고대 역사가 이제 일제 강점기 삼십 년을 겪으면서 이제 많이 소실이 됐고요. 또 그들에 의해서도 많이 또 각색도 됐기 때문에 아마 그렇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이렇게 복원시켜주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의 이제 등불이라고 제가 아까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이종, 이홍범 박사 저서 출판 기념으로요. 네, 로버트 스찰라피노 교수 초청 강연회가 네, 이번 금요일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정오 열두 시에 가든 스위트 호텔 일 층 홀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이날 오시면요, 또 점심도 제공되고요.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많은 또 어떤 이론, 또 어떤 많은 것을 이제 또 설명해 주시겠지만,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여기 사진을 보니까 힐러리 여사 같아요.
네.
지금 우리 박사님이 이 힐러리 여사를 후원한다고 제가 듣고 있었는데, 이분도 이 책을 지금 받아봤습니까?
어, 이제 제가 이걸 갖다가 일 년 반 전에 원고를 갖다가 한 사백 페이지 이상을 한 오백 페이지 준 적이 있습니다.
네. 아, 네.
어, 좋아하시고 이번에도 지난 구월 십팔일 날 워싱턴 그 힐러리 클린턴 상원의원 사무실에서 직접 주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시고 한국 사람에 대한 상당 그, 어, 위대한 이미지, 한국 사람이 이렇게 훌륭하고 위대한 민족이냐.
어, 네.
아, 힐러리 의원뿐만 아니라 미국의 유수한 그 대학 교수들, 그리고 정계 요인들, 전직 유엔 음, 뭐 대사를 비롯하고 뭐 읽어보시면 뭐 이거 어메이징, 뭐 인크레더블 할 정도로 말이죠.
네. 네.
놀라운 사실이다 이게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가 백팔십 도 전환해 가지고 한민족이 이렇게 위대한 민족이고 오히려 중국의 일본의 식민지가 아니라 한민족이 오히려 그 중국을 만들고 일본을 만들었고 아시아 문명의 모체 어머니였지 않느냐. 한국 사람이 이러한 위대한 정신을 갖다 개성 발전시켜 한 다음에 통일해 갖고 아시아를 리드하고 새로운 아시아, 새로운 세계 질서를 갖다 만들 수 있는 위대한 민족이지 않느냐. 어, 이러한 이미지를 갖다가 만드는데 상당히 성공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국력이고 보이지 않는 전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역사의 힘, 어떤 문화의 힘인데, 참 이 미국 살면서 이제 가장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부모가 자식들에게 어떤 분들은 이 한국말을 또 안 하시면서 한국말도 또 잊어가시는 분들이 있을 때마다 정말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네, 네, 네,
정말 역사적 자긍심, 어떤 민족의 어떤 자긍심이 없다면 정말 뿌리를 잃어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런 면에서도 우리 박사님의 어떤 고대사 연구를 함으로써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살려준다는 거 정말 충분히 공감이 되는데요. 이 한국에서도 강연을 하신 적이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그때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 대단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전두환 정권 시절에 이러한 내용의 이론을 갖다 좀 전개했는데 당시에 서울대학, 고려대학, 연대, 뭐 기타 대학에서 대학 교수에 상당히 그 학생들이 지지를 했고 그 결과 윤보선 전 대통령과 유진우 전 고대 총장, 황산덕 법무부 장관, 당시에 그 현전직 정계 요인들, 학자들, 기라성 같은 인물들하고 한 천사백여 명 이상이 신라호텔에서 그 홍익국민회 창립을 한 적이 있었고, 그 다음 천구백구십육 년에 여름에 스칼라피노 교수와 전 주한 미국 대사였던 리차드 워커 박사의 논문과 또 전 평화 미국 전국 평화위원회 회장인 힐라리 콘로이 박사와 함께 소위 그 홍익관계 통일 학술 강연을 연 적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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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그 김대중 대통령 되시기 전에 축하한도 보내주시고 또 어, 소속 선생 이철성 음, 전 대표, 그의 뭐 현직의 김근태 전 당의장, 그의 뭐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각계각층의 저명한 정계 학계 인사들이 참석해가지고 어, 성공적으로 이러한 내용의 강연, 학술 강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정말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영문 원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전 세계에 알릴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어떤 저서가 됐다고 저는 느낌이 오는데요. 사실 한국에서도 우리 고대사 연구를 이제 새롭게 이제 많이 해석을 하시고 또 그렇게 많이 쓰신 분들이 있지만 사실 영문 저서로 쓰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외국 분들이 보기는 참 어려웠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정말 이 아시안 이상주의라는 책은 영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많은 우리 외국 교수님들 또 학생들이 읽고 또 공부를 이제 하면은 좀 더 우리 민족의 어떤 우월성이 분명히 뻗어나리라 저는 이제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네, 네, 네,
마지막으로요. 저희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도 이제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저희들이 그 자제분이나 이 학생들한테 에, 어쩌다 질문을 받는 게 있습니다.
네.
한국 사람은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형님, 오빠.
네.
한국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민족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조상은 누구입니까? 우리 조상은 위대한 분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별 볼일 없는 분이었습니까? 뭔가 해줄 이야기가 별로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역사 집으로 하면 뭐 가통이 된 족보가 있어야 하는데 이 족보가 명백하지 않습니다.
네.
위대한 그야말로 족보를 갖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중국과 일본의 식민지 학파에서 식민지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거의 전 세계가.
네.
그러니까 저희들도 학생들이나 자식들을 갖다가 학교에 보내면은 무엇을 배웁니까?
그렇죠.
일제와 중국의 식민지 사학의 식민지화되어 있는 미국의 학계 또한 식민지화돼 가지고 그 일본이 중국이 왜곡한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게 자존심이 상한다 얘기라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은 알지를 못하니까 이야기도 못하고 그래야 기가 죽어가지고 코리안이라 하기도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불란서는 불란서 말, 일본말 일본말, 미국 가면 영어하고 자기 언어도 뭐 한국말 배우기 싫다고 그래갖고 급속도로 민족의 자존심과 민족이라는 존재가 분열, 몰락기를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자제분들이 우리 한국 사람들의 정체성을 갖다가 어, 유지 발전시키고 우리 미국 사회 내에서 한국 사람들의 소위 그 단합된 힘을 갖다가 학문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역사 교육과 역사 정신의 교육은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디서 배울 수 있느냐? 미국과 세계의 막강한 문명의 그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유대인들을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중국은 우리 역사를 파괴하는데 유대인은 우리하고 여기 책에도 썼으면 유대인하고는 우리하고는 상당히 혈맹적인 어떤 형제적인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네. 어.
인류학적으로 역사적으로.
네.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대인과의 학문, 경제, 교육, 정치적인 다방면에 걸친 협력 관계가 필요하다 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을 나아가서 미국, 한국, 일본, 필리핀, 오스트랄리아, 아시아, 한 아시아 태평양을 중심으로 한 소위 그 협력, 우호, 동맹관계의 강화에 의해서 소위 그 중국의 핵추가 있는 동북공정은 어떤 면에서는 중국 제국주의, 중재의 하나의 어떤 그 세계 지배를 위한 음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에 학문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강력한 대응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 이러한 소위 그 동맹 협력 체제를 통해 갖고 우리 한반도의 통일과 잃었던 역사 국토도 회복할 필요가 있지 않은가 봅니다.
네. 네.
그러면서 우리 위대한 한민족 역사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게 제 꿈입니다.
이제 <laughs> 아우, 정말 정말 훌륭한 정말 이렇게 하나의 강의를 듣는 듯한 그런 기분입니다. 제가 근데 한 가지만 더 여쭤보고 싶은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우리가 이제 이번에도 이제 대선을 이제 치르게 되지 않습니까?
네,
한국에 이제 대선을 치르게 되는데 그 대선이 끝나서 어느 분이 되시던 간에 어떤 우리 그 북조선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이북이라 그래야 되나요?
<laughs> 네, 네.
<laughs> 그 관계와 통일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며 또 어떻게 통일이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가, 이렇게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역사를 보면은 통일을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그 민족이나 나라에 흐르고 있는 고유한 역사 정신에 기초한 민족 공통의 목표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네. 네. 그렇죠.
우리가 미국을 보면은 청교도적인 이상을 중심으로 하고 일종의 그 청교도 민주주의에서 통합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본은 신국 천황 사상에서 야마도 정신에서 통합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고의 좋은 방법이 하나는 우리의 위대한 할아버지 선조님들의 역사 정신 속에 흐르는 홍익의 정신에서 민족 통일하는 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그건 홍익 민주주의에 의한 통일이 최고의 방법이지 않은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홍익은 소위 그 비항 동양적인 어떤 그 이연 대립하고 싸움하는 충돌의 역사관이 아니라 정치관이 아니라 문명의 충돌을 갖다가 방지하고 문명의 공존, 공영을 할 수 있는 위대한 평화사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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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는 아. 민족을 통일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인류를 통일할 수 있는 인류관한 최고의 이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걸 우리 민족이 자손으로서 또 인류의 후손으로서 계승 발전시켜야 되는 역사적인 책임과 사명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참 정말 이 하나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렇게 가슴 뿌듯해지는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원서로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비리그에 있는 교수님들이 참 관심을 가지시고 많은 후원을 해주시기 때문에 더욱 뜻이 깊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여러분에게 하나 공, 안내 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이홍범 박사님 저서 출판 기념회가요. 네, 십일월 십육일 금요일 정오 열두 시에 가든 스위트 호텔 일 층에서 있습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이렇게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일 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 부에는 김정문 심장내과의 김정문 박사님 모시고요. 함께 건강 이야기 꾸며봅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겠습니다.